한 번에 못 말아 어떡해.
뭐 먹지? 원래 야채
포도를 잘라 먹는 건가?
어? 이렇게 얹어서. 아니야, 이거 타.
좋다야. 어, 어, 혜인이가 얼굴 뿔딱구가 뽀뽀해서 빨리.
어.
너 그 거울 떨어뜨리지 마. 저 이현아.
이현이 말 잘 들어.
뿌이.
혜인이 이쁜 짓.
이쁜지 웃어야지.
혜인이 하나 둘 셋 찰칵. 혜인이 찰칵.
저기 봐야지, 혜인아. 어, 그거 하고 있어. 뿌이.
혜인이 어깨 동무 해주고.
이현아, 혜인이 어깨 동무 해줘. 어깨. 어, 어. 이렇게 붙어야지. 어, 옳지. 이현아, 뿌이. 뿌이.
혜인이 이쁜 짓.
이쁜지 웃어야지.
혜인이 하나 둘 셋 찰칵.
다 했다.
엄마 빨리 들어가자.
음.
내 코는 벌써 큰데.
이거 왜 휘어 있어 이렇게?
너무 너무 꾸며. 엄마 캐리어 조그만 거였구나.
이현아, 여기 안녕해줘. 이현아, 안녕. 혜인아, 혜인이도 들어갈까? 어? 어, 그래 그래. 이모랑 들어가자.
또 손잡고, 또 손잡아봐. 이현아, 혜인아, 손잡고. 오빠 손. 오빠 손잡아야지. 어, 손잡고. 야, 얘 사진 찍어봐.
따라라란딴, 따라라란딴.
안 뜨거워. 아니, 애기도 간을 좀 넣어줘야지.
언니가 소금 했대.
소금 뿌렸잖아.
너무 싱거우면 안 돼, 애기도.
지순이 뭐 부위야?
살도 찍으시고.
근데 밥 많이 먹었어. 술 좀 먹으면 안 될까?
오빠.
수면이 안 할 거야. 지금 수면제 바꿨어. 이거는 엄마 거 다 그냥.
이현아, 혜인이 재워줘.
아니야.
아이,
혜인아, 노래 불러야지.
리안아, 노래도 해야지.
얘네 이거 보느라.
혜인아, 노래. 춤추고.
막걸리 한 잔 먹었어?
아, 잘한다. 또 해봐.
이현아, 여기도 있어.
다 먹어야 먹는 거야.
뭐 달래? 맛있어, 밥.
이거 밥 진짜 조금이야, 이현아. 너 고기, 아빠가 고기 너한테 준 건데?
맘마. 오빠 봐봐.
뭐 달래?
감자튀김 어디 있어? 아, 이거 감자튀김이야? 아, 먹고.
아니, 맘마 이거 다 먹어야 되는 거야. 다 먹어야 돼.
아까 조금 뛰어줬네.
뛰었어?
또? 아까 개구리처럼 조금 했다. 아빠
너네 왜 앉아?
이현이 어디 갔지?
엄마는 어딨어?
혜인이도 빠이빠이. 어, 빠이빠이. 아무도 안 보내. 어, 알았어, 알았어.
이현아! 혜인아!
지금 둘 다 멍해.
어?
미니 바이킹 태워. 자기가 잘 잡아야지. 잡아. 어이구.
이거 이거 이거.
앞에서 기다릴게요.